케네디 대통령과 바이든 대통령이 부정선거로 당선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도 부정선거가 엄청난 위기에 처했고 우리나라도 4.15 총선이나 4.10 선거로 위기에 처했는데 오늘 우리 마이클 신 박사님 말씀을 주제 발제를 들으면서 이제 토론자 되시는 분들이 이 단상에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토론하실 분은 단상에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신숙희 박사님한테 마이크를.
저는 공개적으로 제가 트럼프 빠라고 하거든요. 저는 빠라는 거는 영어로 freak이라 그래요. Freak. 그래서 어떤 사람에 대해서 누구 뭐 정치가 빠에 대해서 저는 누구 빠가 없는데 트럼프에 대해서는 제가 트럼프 빠가 됐는데 그렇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저는 호주 시드니에서 왔는데요. 이게 저는 이제 여성이니까 여성 인권을 굉장히 중요시해가지고 탄핵도 사실 박근혜 대통령 뭐 잘못을 떠나서 한 여성에 대해서 저질러지는 인권 침해에 대해서 제가 분개를 해서 애국 활동을 하기 시작해가 지금까지 관련하고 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대통령 되고 나서 2017년 2월에 제일 먼저 낸 행정명령이 1391이라 해가지고 인신매매 있잖아요. 이 미성년 여성들 인신매매, 마약, 이게 대한 행정명령을 두 개를 내리고 statement를 8개를 냈어요. 그래서 그게 많이 걸리던 사람들이 주로 민주당 사람들, 물론 공화당 사람들도 있죠. 정치가들. 그런 사람들이 다 걸려들어가지고 사실은 알게 모르게 다 잡혀왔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뒤에 2019년 9월에 13848 유명한 행정명령을 내렸는데 이 행정명령은 뭐냐면 차이나가 아까 우리 마이클 신 박사님이 얘기하셨다시피 닉슨 독트린으로 해가지고 1990년 소련이 붕괴하면서 이 완전히 engagement 정책을 쓰면서 차이나가 완전히 다른 나라에 개입을 하게 된 거예요. 근데 제가 호주에 있으면서도 차이나가 얼마나 호주에 개입하려고 하는 거를 제가 정확하게 이렇게 경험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선거 개입, 뭐 경제 개입, 모든 개입을 다 했는데 뭐 호주에 있는 parliament 여기도 다 이렇게 침입을 하고 했는데 제가 생각할 때 그러면 한국은 안 하겠느냐? 충분히 하죠. 하는데 무슨 일이 있었냐면 2019년 12월에 호주의 왕리라는 그 중국 차이나 간첩이 폭로를 했어요. 호주 연방 우리로 말해서는 국정원에다가 내가 지금 옛날에 중공 무슨 안전 뭐 거기 있었는데 홍콩 시위를 주도를 했고, 그다음에 홍콩 시위 때 그 증언을 하던 사람들이 중국으로 잡혀갔잖아요. 그걸 다 자기가 주도한 거고, 그다음에 대만 선거도 자기가 바꾸려고 했고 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그 여권이 임미경이라고 한국 여권으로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뭡니까? 한국 여권으로 그 사람이 호주 중국 스파이가 호주에다가 폭로해가지고, 그래서 그 모리슨 정부가 트럼프 정부하고 합해가지고 이 대중국 강화 정책을 시작했거든요. 마지막으로 또 2018년 같은 9월에 윌리엄, 이름 뭐지? 갑자기, 덩징웨이라는 사람이 또 트럼프한테 가가지고 8,000개 이 서류를 갖고 이 폭로를 한 거예요. 그래서 트럼프가 이 대중국 정책을 강화했다고 생각하는데, 어쨌거나 이런 선거 개입, 그다음에 이 인권 이런 거에 의해서 저는 트럼프가 그걸 막으려고 이런 행정명령을 하고 있고, 그거로 인해서 많은 이제 정치가들, 부패한 정치가들이 지금 잡혀 들어가고 있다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우리가 생각하듯이 전쟁광도 아니고 오히려 전쟁을 안 하고자 하는 그런 가장 이제 정치가로서 열심히 하는 분이기 때문에 저는 트럼프를 강력히 지지하고요. 이번에 트럼프가 반드시 대통령이 되어서 우리 선거 부정 이 문제를 같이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런 제 지지 아래서 제가 이런 포럼을 열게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호주에서
질문은 뒤에 한꺼번에 받겠습니다.
예,
토론자들 자리 비주셔야 되는데 좀 올라와 주십시오.
예, 오늘 토론자로 지정되신 분 마이클 신 박사님 호명해 주시죠.
네, 신현웅 총재님, 유장용 박사님, 권주혁 박사님. 네, 감사합니다.
신현영 총재님은 좀 늦게 오신다 했고, 유성용 박사님은 잠깐 나갔다 오신다 했는데 아직 들어오지는 않은 것 같고, 그냥 질문 받고 넘어가시죠. 시간 김성현
김정현 대표님.
예, 김정현.
안 오시는 것 같아요.
여기 있잖아요.
예, 예.
오세요.
그러면 김정현 대표님께서 또 이 토론 패널로 참여하시겠습니다.
네, 김정현 대표님 토론하시죠.
네, 저는 그 월간조선 기자로 있을 때 그 국제부 기자 활동을 하면서 트럼프 관련 기사를 좀 썼었습니다.
마이크.
그래서 지금 현재 국제 정세나 이 뭐 트럼피즘과 관련해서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면 이제 질문해 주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의응답 시간 갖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 MBC 공정방송노조 위원장으로 있다가 정년퇴직을 한 이순임입니다. 오늘 마이클 심 선생님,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그동안 많이 방송을 듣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처음 뵙는데 또 미국에 대해서 굉장히 자세하게 그런 역사라든가 얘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좀 질문이 하나, 그 말씀하시는 중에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어서 질문드립니다. 지금 그 2차 세계대전 이후에 미국이 이제 도와주면 우방이 된다. 이래서 도와줬더니 일본과 이제 독일이 굉장히 미국한테 큰 우방이 됐다고 말씀을 제가 굉장히 공감을 하고요. 근데 이제 중국이 개혁개방 이후에 등소평에 의해서 개혁개방했지만 그 후에 이제 미국에서 계속 도와주지 않았어요. 예, 계속 도와주다가 제가 그때 저도 이제 중국학 박사 제가 <laughs> 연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는 가운데 제가 이제 2000년, 1900, 2000년도, 2020년도쯤인가? 그때 이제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이 그때 닉슨 그 도서실 거기서 연설을 하면서 이제는 중국을 더 이상 도와주지 않겠다. 중국이 이제 중국의 간첩들이 많고 이렇게 간첩 활동이 많고 이렇기 때문에 더 이상 중국을 도와주면 오히려 중국 공산당이 미국만이 아니라 세계 자유주의 국가들을 다 장악해버리겠다, 이런 굉장히 위협적 그런 얘기를 하면서 그때가 트럼프 시절이었는데 그걸 제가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는데 제가 <laughs> 질문 드릴 것은, 미국이 근데 공산주의 국가, 민주주의 국가 이런 것 정도는 미국이 구분을 했을 텐데 아예 도와주면 우방이 된다. 이게 공산주의 국가, 사회주의 국가도 그렇게 도와주면 우방이 된다고 그렇게 미국에서 생각을 했는지 그 부분이 좀 제가 굉장히 궁금했었거든요. 그동안에. 그 부분 좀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지금 우선 의사진행 발언으로요. 지금 시간이 이제 제1세션은 시간이 끝났습니다. 4시에. 그래서 시간이 없기 때문에 질문은 아주 짧게 해주시고요. 답변도 좀 요약해가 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요 질문이 마이클 심 박사님에 대한 질문이기 때문에 마이클 심 박사님 답변해 주시죠.
네, 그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미국의 dominance policy는 공산주의 국가도 자유민주 체제로 바꾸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미국이 그렇게 바꿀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고 시간이 지나면 러시아나 중공, 북한, 쿠바까지도 결국은 이 미국과 똑같은 자유민주 체제의 정권으로 바꾸는 게 미국의 궁극적인 dominant policy였어요. 실패한 거죠. 네.
감사합니다. 그럼 질문 하나만 더 하고 끝내겠습니다.
예, 예, 신 교수님한테 좀 한 가지 더 여쭤보겠습니다.
질문 두 개가 더 왔는데요. 두 개 있어요? 예.
그, 저, 예, 알겠습니다.
짧게 해주세요.
미국에 오래 사셨으니까 미국 시스템이 지금 안 돌아가고 있는 건 아마 아실 겁니다. 정상적으로 안 돌아가고 있는 게. 이게 미국 같은 나라가 그 자유민주주의가 무너지는데 한 가지 여쭤보고 싶은 게 미국이 자체 교정 능력이 없어진 겁니까? 원래부터 미국 시스템이 그렇게 없는 겁니까?
어떤 것을 정확하게 말씀하시는지 질문이 너무 커서 제가
아, 그러니까 선거 문제도 그렇고 하고 지역마다 그 DA 그 선거 선출하잖아요. 그걸 갖다 조지 소로스니 뭐 빌 게이츠니 이런 애들이 돈으로 매기면서 장난질 하는데 이게 자체적으로 교정이 안 되는 겁니까?
네, 알겠습니다. 이제 질문을 확실하게 이해했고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미국의 정치는 한국 그 선거 시스템은 한국과 달라서 미국의 선거 주체는 최고법으로 따지면 주헌법이에요. 주헌법. 미국의 연방법이 아닙니다. 예, 미국의 선거 주체는 주예요. 그래서 한 주를 나라로 봐야 되고 그 나라에서 선거가 치러진 결과를 그 나라가 예를 들어서 오클라호마라든가 텍사스라는 나라가 발표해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근데 그 나라가 다 민주당이 장악하고 있는 주다, 캘리포니아다. 거기서 무슨 짓을 어떻게 해서든지 발표하면은 그걸로 끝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선거를 했는데 그거를 일본이나 필리핀이라는 나라가 무슨 아무런 권한이 없잖아요. 미국 선거 시스템은 주에서 해서 주가 발표하면 끝입니다. 예, 그게 이제 원래 있었던 문제고요. 조지 소로스가 돈을 대고 이렇게 하는 거는 판사, 검사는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데 미국에서 대부분 판검사는 정치인입니다. 한국과 같이 임명하는 게 아니에요. 예, 선거에 출마해가지고 검사되고 선거에 출마해서 판사되고 그럽니다. 미국에서 판사가 정치인이 아니고 한국처럼 국가가 임명하는, 그러니까 검사가, 판사가 아니고 검사가 딱 세 주밖에 없어요. 알래스카하고 뉴저지주하고 커네티컷주. 나머지 47개 주는 검사가 정치인이에요. 국회의원 출마하듯이 출마해서 검사 되는 거예요. 장, 일반 검사 말고 검사장. 예, 그래서 우리가 그런 시스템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나쁜 사람들이 우리나라 국회의원 뽑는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나쁜 사람들이 검사 출마하는데 돈 모아가지고 해가지고 그 검사 되면은 자기 편 재판할 때 공화당은 다 유죄, 민주당은 다 무죄 이렇게 되는 거죠. 원래 그런 시스템이었습니다. 예.
예. 그럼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자, 요 질문 마지막입니다. 예.
두 가지만 딱 질문하겠습니다.
간략하게 해주세요.
네. 차기 대선에서 트럼프가 당선이 됐을 경우를 가정합니다. 첫 번째 질문은 부정선거, 지난번에 미국에서 있었던 부정선거 문제를 다시 규명을 하고자 할 것인지, 이것이 첫 번째 질문이고요. 두 번째는 트럼프가 당선됐을 때 대한민국에 대한 폴리시인데 김정은과의 관계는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 이 두 가지를 질문드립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부정선거 문제는 트럼프 대통령이 피해자이고 미국이 전 세계의 그 자유민주주의의 리더로서 절대로 그냥 넘어가지 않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북한 문제인데 매우 어려운 문제입니다. 여기서 트럼프가 그 대통령이 됐을 때 한국 분들이 대부분 지금 질문의 취지와 같은지는 제가 모르겠는데 대부분 걱정하는 게 방위비 분담금 부분에서 마찰이 있고 그 결과 트럼프의 성격이나 이런 것상 뭐 주한미군 철수를 주장할 수 있다라는 내용인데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rhetoric이고 주한미군 철수는 미국 의회의 동의를 받아야지 대통령이 혼자서 철수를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은 없어요. 그리고 그 아까 말씀하신 북한에 미군 부대가 들어간다 뭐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뭐 가능할 수도 있는 이야기지만 현실적으로는 쉽지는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한반도는 우리 그 국민들이 아셔야 되는 게 우리의 의지와 관계없이 국제 정세가 돌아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다 똑똑해지고 힘을 합치면 국제 정세를 우리 국민이 원하는 대로 영향력 있게 움직일 수가 있겠죠. 1970년대에 카터 대통령이 진짜로 주한미군을 철수하려고 시도를 했어요. 그래서 할 듯 말 듯 할 듯 말 듯 하다가 대통령의 의지가 진짜 철수가 되니까 그때 제일 먼저 누가 말렸는지를 아세요?
예? 중공이 말렸습니다. 중공이 비밀리에 미국의 바지가랑이를 붙잡고 제발 주한미군 좀 철수하지 말아주세요 그랬어요. 예, 왜 그런지 아세요? 미군이 있어야지만 동북아의 평화가 유지됩니다. 그게 중공이 미국의 철수, 카터가 진짜 철수하려고 그러니까 붙은 거예요. 예, 그리고 북한에 미군 부대가 들어간다. 얼마든지 가능한 얘기예요. 여러분들 지구상에서 가장 큰 미군 부대가 어디 있는 줄 아세요? 혹시 아시는 분? 아닙니다. 땅 면적이. 쿠바예요. 큐바. 여러분들 큐바에 미군 부대가 있는 거 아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관타나모, 그죠? 예. 평양에 김정은이하고 얘기를 하면 미군 부대 들어갈 수 있어요. 예. 그런 거 연구하는 연구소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게 무슨 미친 소리냐 그러죠? 그렇지 않습니다. 예. 그게 이제 그 슈퍼 파워가 그냥 중간 골목대장 파워인 중국이나 러시아하고 다른 거예요. 예. 대답이 됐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오늘 이 마무리를 간략하게 하겠습니다. 제1세션에서 마이클 신 박사님 그리고 우리 신숙희 박사님 또 김정현 대표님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그 여러 가지 질문을 해주신 분들, 이 결론이 deep state와 부정선거 카르텔, 이것을 강력히 처부수자고 호소하는 대통령이 누굽니까? 트럼프 대통령 아닙니까? 그래서 이 트럼프 대통령 결국은 부정선거 카르텔은 중공이 개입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민주주의가 위기에 초래한 것이죠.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한미 공조를 통해 가지고 한국과 미국이 처한 이 위기, 부정선거 위기를 극복해 나가는 것이 오늘 이 포럼의 목적이고, 트럼프 대통령이 반드시 11월 선거에 당선돼 가지고 부정선거 카르텔을 쳐부수는 그날을, 그 칼날을 우리가 지켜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어서 세션 2는 40 부정선거와 국제공조 국민저항 방법이라는 주제로 발제 1, 발제 2 두 단계로 걸쳐 이루어질 텐데요. 이정훈.